게임도하고.
버섯맨 지금 3스테이지거든요. 3-1 버섯맨. 어디에 푸슈 푸시 말을 못하는구나. 또 5랑 7이에요. 그럼 7이 밑에 있으니까 여기가 5고 7. 여기가 더 어렵네, 그 석상보다. 여기가 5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1, 2, 3이랑 3이랑 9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밑에 9가 있으니까 여기가 3밖에 안 되고 여기가 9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9가 이쪽 세로 줄에도 있고 여기 쪽 세로 줄에도 있으니까 여기 하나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2랑 뭐야? 2랑 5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5고 여기가 2입니다. 여기 하나 남았는데요. 여기 3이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 3이 여기 있네. 3이 여기 있네. 그러면 5예요. 5, 5고, 침착해야 돼. 1, 2, 3, 3, 3, 6, 3, 6, 8이거든요. 3, 6, 8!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연속 공격? 그런 게 어딨어. 어쨌든 여기가 3, 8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6이고, 여기가 3이랑 8, 그러니까 8이 여기고, 여기가 3. 그 다음에 여기 8이랑 뭐야? 8이랑 뭐가 빼졌어? 4가 없고요. 4고, 여기는 1, 2, 3, 4, 5, 6, 6, 7, 6, 7, 8, 6, 7, 8이 없는데 여기에 한 자리밖에 없으니까 세로에 6, 8이고 6, 7, 6, 7, 6, 7, 7이 왼쪽에 있으니까 여기가 6이고 여기가 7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얘네도 6, 7이네. 그러면은 밑에 7이 있으니까 얘가 6이고 얘가 7입니다. 아, 말하는 것도 힘들어. 1, 2, 3, 4, 5, 6, 7, 8, 8이고 그리고 2랑 5, 2랑 5, 2랑 5. 오호, 이겼어, 이겼어. 버섯맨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기분 나쁜 식물. 1이랑 1이랑 9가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밑에 9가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9예요. 그 다음에는 1, 2, 3, 4, 4랑 6, 4랑 6, 4랑 6, 4, 6. 여기가 5고, 그 다음에 1, 2, 2, 2, 2랑 6, 2랑 6, 6, 2, 그 다음에 1밖에 안 남았고, 여기 세로 줄은 1, 2, 3, 4, 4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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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 2, 3, 4, 4랑 5예요. 그럼 여기가 5고 여기가 4예요. 그럼 여기 안에는 1, 2, 3, 4, 5, 6, 7, 8, 7, 8, 7, 8, 8이 될 수 있고 여기가 7이 될 수 있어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그 다음에 1, 2, 3, 3, 8, 3, 8, 3, 8. 여기가 3이고 여기가 8이에요. 1, 2, 3, 4, 4, 5, 4, 5, 4, 5. 아니요, 잘못 눌렀다고요.
슝. 4, 4, 4. 1, 2, 3, 4, 5, 6, 7, 8, 9. 5. 가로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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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없죠? 뭐가 없죠? 5가 없고, 그 다음에 1, 2, 2랑 2랑 9, 2랑 9, 2랑 9 어디야? 어디가 9야? 여기가 9고 여기가 2예요. 그 다음에 1, 2, 3, 4, 5, 6, 6, 6, 6, 6, 6, 6. 아, 좀 쉬었다 해야겠다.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뭐나 3이랑 8 남았는데, 아, 힘들어. 너무 빠르게 달려왔어. 여기가 3이고 여기가 8입니다. 식물이 아닌 것 같아. 어쨌든 춤추는 해골, 스테이지 뒤섞기랑 바위 소환. 얘네 23이네. 얘는 뭐야? 아, 얘네가 20대구나. <laughs> 20대. 20대야 너네? 어디 보자. 뭐가. 얘가 몰랐는데 스도쿠를 엄청 잘하네요. 굉장해. 지금 여기에는 뭐가 들어갔으면 1, 1, 1이고, 그 다음에 1, 2, 3, 4, 5, 6, 6이랑 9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9고 여기가 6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여기 밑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죠? 4랑 8이랑 9랑 4, 7, 8, 9, 4, 7, 8, 9거든요. 4, 7, 8, 9예요. 근데 여기 4, 7, 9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가 8이에요. 그러면은 4, 7, 8, 9잖아요. 그럼 여기가 8이고, 그럼 4, 7, 9, 4, 7, 9거든요. 그럼 아직 모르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세로 줄 볼게요. 1, 2, 2랑 9, 2랑 9, 2랑 9, 2랑 9인데 여기 9가 있으니까 여기 2밖에 안 되고 여기 9. 그러면 여기도 9밖에 안 돼요. 여기 9가 있고 여기 9가 있으니까 여기에 9가 안 들어가거든요. 어쨌든간 1, 2, 3, 4, 4, 7, 8. 또 4, 7, 8이네. 그러면은, 안 돼. 아직 안 돼. 그러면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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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냥 한 대 맞아. 3이랑 4, 1, 2, 3, 4. 4랑 7, 4랑 7이거든, 여기. 근데 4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7이고 여기가 4예요. 4고, 1, 2, 2랑 8. 여기가 8이고 여기가 2예요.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6, 6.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1, 2, 3, 4, 3이랑 5, 3, 8, 3, 8, 3, 8. 여기가 8이고 여기가 3 입니다. 그리고 1, 2, 3, 4, 5, 6, 5랑 9, 5랑 9거든요. 여기 밑에 5가 있으니까 여기가 9고 여기가 5예요. 3이고, 4예요. 478이었잖아요. 다 뜨죠? 478이었는데, 어허허, 어허, 78, 78이거든요, 이제? 그럼 여기가 7이고 여기가 8이에요. 여기가 478이겠죠? 아, 479네? 479가 됐는데? 그러면 여기가 9고, 47, 47, 여기가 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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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괜찮아, 괜찮아. 휴. 아, 뭐라 했는지 또 못 봤네. 아, 좀 침착, <laughs> 좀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되는데 마음이 그게 안 돼요. 제 몸이 말을 듣지 않아요. 꾸에 꾸루꾸루. 1, 2, 2, 6, 2, 6, 2, 6. 밑에 6 있으니까 여기 2. 얘가 6. 1, 1 맞죠? 1, 2, 3, 4, 5, 6. 6이랑 9예요. 밑에 9가 있으니까 6이고 얘가 9예요. 2랑 4, 2랑 4. 4고 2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남았는데 2고요. 어허허허허허. 3이랑 6이랑 9. 3, 6, 9, 3, 6, 9. 3, 6이랑 9, 6이랑 9. 여기가 9고 여기가 6이에요. 어디 보자. 여기 할까요? 여기. 4랑 4랑 5, 4랑 5, 4랑 5, 4랑 5, 4랑 5. 여기 4가 있으니까 여기 5고 여기가 4. 1, 2, 3, 4, 5, 6, 7, 8, 1, 5, 6, 1, 5, 6. 156인데, 156인데, 여기밖에 1이 안 들어가죠. 그 다음에 5, 6이거든요. 위에 5가 있으니까 여기가 6이고 여기가 5예요. 어허허허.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얘는 어디 보자. 1, 2, 3, 4, 7, 7, 7밖에 안 되고 1이랑 6, 1이랑 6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얘가 6이고 얘가 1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로 줄을 볼까요? 1, 2, 3, 4, 5, 5, 7, 5, 7, 5, 7. 그럼 얘가 5고 얘가 5예요. 얘가 7이고 얘가 5예요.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9. 9, 1, 2, 3, 4, 5, 6, 7, 8. 여기는 1이고 여기는 4, 4. <laughs> 굉장히 10까지 있거든요. 어떠떠떠. 저주받은 은인간? 은인간이 뭐지? 스킬 차단! 머리가 아파. 리치의 저주 때문에. 어디 보자. 1, 1, 1, 1, 1, 1, 1, 1, 1이랑 2거든요. 그럼 여기 1이 있으니까 얘는 2밖에 안 되고 1이고 6, 2, 5, 2, 5, 2, 3, 5, 2, 3, 5, 2, 3, 5, 2, 3, 5. 그러면 여기가 5예요. 그럼 2랑 3이거든요. 2랑 3. 아직 모르고. 아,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예요. 그럼 여기가 또 3이 돼요. 이렇게 하는 거고 1이랑 1이랑 2. 밑에 2가 있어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예요. 맞죠? 맞죠? 1, 2, 3, 1, 2, 3, 6. 3 아니다. 3이랑 5인데. 5고, 아, 좀 침착하게 할게요. 이제 <laughs> 너무 힘들어. 이거 몇 분 안 했는데 이제 몇 분 한 거야? 20분은 했나? 3, 4, 5, 3, 4, 5, 6, 7, 8, 6. 아, 침착하게 여유를 가지면서 해봐요. 9, 9, 9. 여기가 1이고 4, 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9, 9. 1, 2, 3, 4, 5, 6, 6, 6, 6, 6, 6, 6. 1, 2, 3, 4, 5, 6, 7, 8, 9, 8, 8이고. 뭐가 남았냐? 6. 아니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완전 풀피인데요. 3, 3. 또 그게 다 됐어요. 집중력이 다 돼. 거기 필요 없어. 어차피. 아, 해야 돼? 해야 되는구나, 무조건. 그래. 좀 당해주기도 해야지. 상부상조해야지. 어디 보자. 그러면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릴렉스, 릴렉스. 8. 여기는 1이랑 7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가 1이에요. 왜냐면 얘가 1이기 때문에 여기는 7밖에 안 되거든요. 맞죠, 맞죠? 그러면 여기는 이 네모칸은 뭐가 들어가지? 1, 2, 3, 4, 4랑 5, 4랑 5예요. 근데 위에 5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4밖에 안 돼요. 그리고 여기는 그러기 때문에 5밖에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랑 7이래요. 여기 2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7이고 얘가 2예요. 이겼고. 엉킨 덩어리. 식물들이 자꾸 공격을 해. 우리 도와줘. 어? 사람이야? 이거 사람인가 봐요. 몸이 말을 안 들어. 뭉켜있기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편안하게 보내줄게. 아직 몰라, 아직 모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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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왜 도망쳤어? 어디에 도망가? 내가 편안하게 해준다니까? 1, 2, 3, 4, 5, 5, 7, 5, 6, 7, 5, 6, 7이거든요?
그 다음에 5, 7. 아직 모르고. 그 다음에 5, 7이고 여기가 그럼 2네. 여기 두 개가 5, 7이니까. 그 다음에 1, 2, 3, 4, 5, 6, 7, 7이랑 8이거든요. 여기 위에가. 그러면 아직 몰라 이것도. 도망쳤어, 도망쳤어. 자꾸 도망쳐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떻게 못 도망치게 하지? 어쨌든가 여기는 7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7이거든요. 왜냐면 7, 7 여기 위에 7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여기는 뭐가 들어갈 수 있나요? 7이랑 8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직 몰라. <laughs> 그러면은 여기가 3이야, 3. 3이고, 그 다음에, 이거 마음이 또 급해져서 1이랑 1이랑 5랑 1이랑 5랑 8이 들어가야 되는데, 1이랑 5랑 8, 1이랑 5랑 8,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고, 5랑 8, 밑에 8이 있으니까 여기가 5고, 그 다음에 여기가 8. 맞죠, 맞죠, 맞죠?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1, 2, 3, 4, 4랑 8, 4랑 8이거든요. 위에 4가 있으니까 여기가 8이고 여기가 4예요. 그 다음에 2랑 2, 7, 2, 7 이고 7이고, 1, 2, 3, 3, 6, 8, 3, 6, 8인데 8이 여기 있으니까 중간에 있으니까 여기가 3이랑 6이에요. 위에 3이 있으니까 여기가 6이고 여기가 3입니다. 봐봐. 여기 하나 남았으니까 2고, 여유를 또 가질 수 있어. 여유롭게 1, 2, 3, 4, 5, 5고요. 맞죠, 맞죠? 그 다음에 1, 2, 1, 2, 4, 1, 2, 4, 8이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가 4, 8이고 여기가 1인데 여기가 1이고 1이니까 여기가 1입니다. 여기가 1이 있고 여기가 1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2, 4, 8이거든요. 2, 4, 8 여기 있고 어허허허. 그 다음에 여기 8 있으니까 여기가 4고 여기가 8이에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갈 수 있냐? 5랑 6이랑 9. 5랑 6이랑 9거든요. 5랑 6이랑 9. 여기 6이랑 9가 있으니까 여기가 5고 얘가 6이랑 9가 들어갈 수 있는데 밑에 6이 있으니까 얘가 9고 얘가 6입니다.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를 봅시다. 1, 2, 3, 4, 5, 6, 7, 8, 7, 7, 7이다. 7이고 8입니다. 그 다음에 4, 5, 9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5고 여기가 아하하하 4고 여기가 9입니다. 휴, 내가 편안하게 만들어줬어. 방황하는 영혼? 아니, 스토리가 너무 보고 싶어. 이 늪지에 손님이 왔네요. 후후후, 환영해드릴게요. 1이랑, 잠깐만요. 1이랑 5거든요. 여기가 5고, 여기가 1. 어디 보자. 1, 2, 2랑 2랑 8, 2랑 8, 2랑 8이니까 8이고, 6이고, 여기가 2입니다.
<laughs> 여기 하나 있는 거에는 6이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를 볼까요? 1이랑 6. 근데 여기 1이 있으니까 얘가 6이고 얘가 1이고요. 허허허. 여기 하나 남았네. 허허허. 8이에요. 8. 8이고, 그리고 여기는 8이랑 4랑 8, 4, 9, 4, 8, 9거든요. 근데 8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8이고, 그 다음에 4, 9, 4, 9, 9, 9, 4예요. 하나 남았는데 여기는 3이고요. 3, 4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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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4랑 5인데 밑에 5가 있으니까 여기가 4고 여기가 5예요. 그죠, 그죠? 여기 하나 남았네. 7. 그 다음에 여기가 7이 될 수 있거든요. 7, 7, 7, 7 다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 맨 밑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나? 2랑 2, 4, 5. 너무 많은데? 2, 4, 5, 9? 2, 4, 5, 9인데? 아, 여기 하나밖에 안 된다. 그 다음에 여기가 5고. 허허허허허허. 2, 4, 2, 4, 2, 4. 아닌데? 1, 2, 3, 4, 5. 1, 2, 3, 4, 4랑 8이야. 4랑 8인데 옆에 4가 있으니까 여기가 8이고 여기가 4. 세로 보면은 1이랑 6, 1이랑 6이거든요. 근데 왼쪽에 1이 있으니까 여기가 6이고 여기가 1이에요. 그리고 여기 두 개. 3이랑 5, 3이랑 5. 그럼 여기 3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밖에 3이 안 되고 여기가 5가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세로 1, 2, 3, 4, 5, 6, 7, 8, 9, 8, 9, 8, 5. 그 다음에 2랑 5거든요. 2가 여기 있으니까 5, 5, 2, 5, 2, 5, 2, 5, 2. 아, 완전, 완전 잘해. 아. 끈적이는 시체. 질팍, 질팍. 꿀렁꿀렁. 와, 말로 그거를, 의성어를 말로 하고 있어. 1, 2, 3, 4, 5. 5랑 8. 밑에가 오니까. 뭐야? 내가 때린 거구나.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아니, 한 번 정도는 괜찮아. 한 번 정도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7. 그 다음에 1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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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8인데, 여기가 그러면 1이고, 8이 저기 왼쪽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8입니다.
갑자기 머리가 안 돌아. 1이랑 7, 1이랑 7. 괜찮아. 한 개 정도는 맞아도 돼. 1, 2, 3, 안 죽어, 안 죽어. 3. 그 다음에 1, 2, 3, 4, 4, 4랑 9예요. 4랑 9. 밑에 4가 있으니까 9, 9, 4. 1, 2, 3, 4, 5, 6, 7, 8, 9. 8, 9, 8, 9. 밑에 9가 있고, 8, 9, 1, 2, 1, 2, 1, 2, 1, 2, 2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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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예요. 5. 어? 너무 많이 맞았어. 원래 서로 돕고 사는 거야. 그래. 5, 6, 6. 여기 하나 남았다. 2, 1, 2, 3, 4, 4랑 9. 4랑 9. 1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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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1이랑 3. 3, 1. 여기 세로 보면은 1, 2, 2랑 여저저저저저저. 괜찮아, 괜찮아. 2랑 3인데. 아니야? 2랑 3 아니야? 1, 2, 3 맞는데? 아, 여기가 3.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하나 먹어. 하나 먹어. 휴. 얘 또 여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냥 한 대 맞아줄 걸. 한 번 죽어줄 걸 그랬나? 1, 2, 3, 4. 4, 5, 6. 4, 5, 6. 5, 6, 5, 6. 여기가 6. 그러면 5. 6이랑 8. 6. 8. 여기는 1, 2, 3, 4. 3이랑 뭐야? 3이랑 5인데 여기 3 있으니까 여기가 5고 여기가 3. 휴. 어디 보자. 여기 세로 줄. 난 위대한 마법사야. 끼끼끼. 난 위대한 마법사야. 끼끼끼. 2, 3, 4. 5, 8, 9. 5, 8, 9, 5, 5, 5, 5, 5, 5, 맞았어요. 맞았어요. 나 뭐야. 틀렸어? 아닌데. 5, 8, 9, 8, 9. 아직 몰라. 아직 몰라. 2. 2랑 7. 여기가 1이고 여기가 7이에요. 그럼 여기에 2가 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죠. 맞죠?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는 1, 1, 2, 4, 4, 6이랑 7. 아직 몰라. 아직 모르는 데였어. 그 다음에 여기는 9, 9, 9, 9, 9, 9고, 여기 세 개는 1이랑 1이랑 6이랑 8. 여기 밑에 있으니까 여기가 8이고 여기가 6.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남은 거 2랑 2랑 8. 여기 2가 있으니까 얘가 8이고 얘가 2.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남았으니까 얘가 6이에요. 6이고, 여기 위에 맨 위에 1, 2, 3, 4, 5, 6, 7, 9, 7, 9. 여기가 9고 여기가 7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1, 2, 3, 4, 5, 6, 7, 8, 8, 8, 8, 8, 8, 8, 8, 8이고, 허허허, 여기에 8이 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1, 2, 3, 3, 6, 3, 6, 3, 6. 여기 밑에 3이 있으니까 얘가 6이고 얘가 3이에요. 가로 질렀을 때 1, 2, 3, 4, 5. 5랑 6, 5랑 6인데 아직 몰라. 아직 모르고, 허허허허, 허허허허, 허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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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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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6, 6, 6, 6. 세로줄. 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휴, 심호흡하고. 1이랑 5. 그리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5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는 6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1, 2, 3, 4, 5, 6, 5, 6, 5, 7, 5, 7, 5, 7이거든요. 그럼 여기가 7이고 여기가 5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허허허허, 난 위대한 마법사야. 6, 6. 이거 하루에 한 스테이지밖에 못하겠네. 집중력이 끝나가지고. 뭐가 들어갈 수 있나? 1이랑 7, 9, 1, 7, 9거든요. 여기가 7밖에 못 들어가고 1이랑 9예요. 1이랑 9. 맞죠, 맞죠? 여기가 1이면 여기가 9고, 여기가 9면 9, 여기가 1이고. 맞나? 1이랑 9 맞죠? 무슨 일이지? 내가 뭐 잘못했지? 여기가 1이고 그럼 여기가 9네. 여기가 1이고 여기가 9고 6, 7, 6, 7, 7이고 6입니다. 이거는 바꿔도 되는 거 아닌가? 아, 모르겠어. 보스다, 보스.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휴, 약간 침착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못하진 않을 거예요. 1, 2, 2랑 5랑 8이에요. 2랑 5랑 8이에요. 여기가 있고 5랑 8이거든요. 아직 모르고 여기 하나 남은 거 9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9가 여기 있고 여기도 9가 있고 여기도 9가 세로로 있으니까 여기밖에 9가 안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 하나 남은 거는 7이고 어디 보자. 여기도 하나 남았거든요. 6입니다. 6. 어허허. 6이고 어디 보자. 여기가 뭐가 들어갈 수 있나? 1이랑 5랑 8이거든요. 근데 여기밖에 1이 안 돼요. 헉! 맞잖아. 여기밖에 1이 안 되는데? 나 뭐 잘못 눌렀나 보네. 그렇구나. 여기 뭐였지? 여기가 2네. 그럼 여기는 뭘까요? 4예요. 4. 4예요. 4. 모르셨죠? 4예요. 그러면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할 수 있는 거. 여기 세로, 아니 가로 1, 2, 3, 4, 5, 7, 6, 6, 7, 6, 7이거든요. 6, 7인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떡해. 또 때리겠어. 그만해, 그만해. 그럼 여기 가로 1, 2, 3, 3, 4, 5, 6, 7이에요. 여기도 6, 7이네. 그럼 여기가 6이고 여기가 7. 어디 보자. 여기 세 개는 뭐야? 여기 가로, 여기 세로. 2랑 4, 2랑 3, 3이랑 9거든요. 그럼 여기가 9예요. 왜냐면 여기 9가 있으니까 여기는 3밖에 못 들어간단 말이죠. 그럼 여기 두 개는 뭘까요? 1, 2, 3, 4, 5랑 5랑 6이에요. 그럼 여기가 6이고, 아, 여기가 5고, 여기가 6입니다. 여기 두 개는 1, 2, 3, 4, 4, 6, 4, 6, 4, 6, 4. 어디 보자. 여기 세로 2랑 5, 2랑 5인데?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럼 여기는, 여기를 한번 볼까요? 여기, 여기, 여기. 1, 2, 3. 헉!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 2, 2랑 8이에요. 위에 8이 있으니까 여기가 있고, 여기가 8입니다. 그러면 1, 2, 3. 6, 7, 6, 7이 들어갈 수 있는데, 위에 6이 있으니까 여기가 7이고, 여기가 6이에요. 맞죠, 맞죠? 그럼 여기 세로를 봅시다.
2랑 7, 2랑 7이거든요. 그럼 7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여기가 2고 여기가 7, 1이랑 1이랑 6, 여기가 1, 여기가 6. 그러면 여기가 6, 6이 될 수밖에 없고, 어허허, 여기가 2랑, 아까 뭐였지? 아직 안 되나? 1, 2, 2랑 7이거든요, 여기가. 밑에 7이 있으니까 여기가 2고, 여기가 7이에요. 그죠? 여기 하나 남은 거 5예요. 그러면 여기를 봅시다. 2밖에 안 되고, 여기 세로, 여기 안에는 3이랑, 5랑 8이에요. 그러면 5랑 8이거든요. 5, 8, 5, 9, 8이고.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5랑 8이나 먼저 맞추면 돼. 여기 2랑 9였으니까 하고 5랑 8. 여기가 5면 여기가 8. 8이면 5. 5면 8. 휴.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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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보스를 깼습니다. 너무 오래 걸렸다. 엄청 오래 걸렸네. 아, 시련의 탑 갔다 와서 그런가? 이게 몇 가지 있는 거지? 점점 힘을 붙여주기 시작했어. 아이스 슬라임. 이제 스토리가 나오겠네.